여동생 방의 문이 닫히고 나는 혼자 거실에 남았다. 도대체 여동생 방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그때 갑자기 안방에서 큰 소리가 들렸다. 대장 얼간이가 우리 아버지를 나무라고 있었다. 아, 이것 참 <laughs> 곤란하네요, 선생님. 이 무협지, 예, 성인만 하네요. 네, 이 파일 어디서 나셨습니까? 아, 예, 물론 그러시겠죠. 네, 예, 아닙니다. 그저 절차니까 따라주세요. 네, 동료분이 메신저로 보내줬다고요? 예, 혹시 대화 내용을 볼 수 있을까요? 아, 대화 내용을 삭제하셨다고요? 왜 삭제하셨나요? 뭔가 더 부적절한 내용이 있었습니까? 예, 아, 아닙니다. 그저 규칙입니다, 규칙. 선생님처럼 지성 있는 분이시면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물론 선생님 같은 분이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법을 어겨본 적은 없으시겠죠. 하지만 그건 뭐랄까요. 당신은 규칙이란 걸 얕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교수시면 뭐 백도 좋으시겠다. 학력도 좋으시겠다. 키도 훤칠하신 게 살면서 큰 좌절 따윈 겪어보지 못하셨겠죠? 아, 네, 뭐 이해합니다. 예, 승리자들은 항상 그런 식으로 말하죠. 저를 보시죠. 예, 저 말입니다. 회사 생활이 몇 년인데 아직도 백화점에서 그럴듯한 양복 하나 맞춰 입기 힘들죠. 네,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 당신 같은 사람은 모르죠. 규칙이란 게 얼마나 엄정하고 엄격한지. 저는 보십시오. 토요일 저녁에 자식 새끼들 얼굴도 못 보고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당신은 아마 늘어지게 자다 일어나서 좋은 밥 먹고 좋은 침대에 누워서 킥킥대면서 이딴 저질만 하나 보고 있었겠죠. 저는 이래봬도 말입니다. 아나키스트입니다. 예, 원리니 원칙이니 집어치우라고 하십시오. 당신 같은 특권계층이 존재하는데 다 무슨 소용입니까? 법이니 도덕이니 돈과 권위 앞에서 자본 앞에서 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 선생님도 말입니다. 교수시면 학생들, 조교들 수도 없이 거느리고 있겠죠? 조교가 다 쓴 논문에 이름만 쓱 바꿔서 제출하시고 조교한테는 졸업을 미끼로 또 부려먹고 또 뭐 그러지 않습니까? 아, 네, 물론 선생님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그런 뉴스들, 사건들 수도 없이 보도되지요. 근데 그들이 처벌이라도 받던가요? 기껏해야 대학에서 퇴임하고 다른 대학에서 명예교수다 뭐다 금방 헤쳐먹지요.
이번에 뭐 담당 학생을 희롱, 뭐 성추행하고 그랬다지 않나요? 그게 사람입니까? 지 딸만한 애를 공부 열심히 해서 나라를 빛내고 뭐 그러겠다는 학생을 성추행한 것도 모자라서 그 학교에 다니지도 못하게 하더군요. 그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대학이라는 게 교수라는 놈들이 할 짓이냔 말입니다. 이해할 수가 없군요. 이해할 수가 없어. 당신, 교수란 사람이 저작권에 대해 모르시진 않겠죠? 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긴 뭐 그러니 박사 논문 때도 그런 일이 있었겠죠? 예, 그러실 거겠죠. 예. 대장남자의 말에 쩔쩔매는 아버지의 목소리가 간간이 들렸다. 항상 엄격했던 아버지가 마치 아까의 얼간이들처럼 말을 더듬을 줄은 몰랐다. 혹시 아버지의 엄정한 모습은 그저 우리 집 안에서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었을까? 바깥에서는 항상 누군가에게 쩔쩔매며 살았던 것은 아니었을까? 문득 발가락이 간지러웠다. 홀로 거실에서 남의 말을 훔쳐듣는 내 신세가 처량하게 느껴졌다. 비난을 듣든 비난하든 남들처럼 무언가에 전념하고 싶었다. 내 방을 검사하는 얼간이는 왜 나를 부르지 않을까? 나는 초조해졌다. 초조한 마음에 시계를 바라보니 시간은 일곱 시 사십 분이었다. 배터리가 없는지 초침이 숫자 오에서 왔다 갔다 했다. 문득 멈춰있는 초침이 지금 우리 가족의 신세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 동생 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다. 무언가를 두들기는 소리 같기도 하고 말다툼을 하는 소리 같기도 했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려 동생 방으로 가까이 다가갔다. 소리가 점점 커졌다. 무언가 비명을 억누르는 소리 같은 것이 들렸다. 나는 문을 두들겼다. 처음엔 살짝 두드리다가 점점 더 세게 쾅쾅 문을 두들겼다. 열대 번을 두들기자 동생 방의 문이 열렸다. 저 무, 무슨 일로... 동생 방을 검사하던 얼간이가 나와서 얼떨떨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 표정은 정말로 무고해 보였다. 자기 침대에 걸터 앉아 있는 동생의 얼굴은 무표정했고 나와 함께 있던 근육 얼간이는 그저 여유만만한 표정으로 팔짱을 끼고 서 있었다. 나는 짐짓 화난 표정을 지었다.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네요. 컴퓨터를 검사하는데 갑자기 이 학생이 뛰어들어서 제지하느라 일어난 소동입니다.
동생 방을 검사하던 얼간이가 변명했다. 동생은 그저 무표정이었다. 학생의 컴퓨터에서 모 소프트웨어가 발견되었는데 전자음악을 만드는 프로그램이네요. 허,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고 함부로 쓰셨을까. 자그마치 육십만 원. 아니 전문가용이니 거의 백만 원 돈이네요. 난리도 아닙니다 아주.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은 음악도 죄다 십구 금 딱지 붙은 힙합이다 뭐다. 아이고 요즘 친구들은 참 무서워요. 가사도 아주 뭘 죽이겠다느니 잠자리가 어떻다느니. 뭐 그래서 일어난 소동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얼간이는 마우스를 딸깍거리며 이리저리 설명했다. 아, 아니야. 동생의 목소리가 자그마하게 새어나왔다. 근육 얼간이는 동생의 옆에 딱 붙어 있었는데 마치 환자를 부축하는 간병인 꼴이었다. 동생은 그에게 거의 기대어 있었다. 아, 이건 학생이 만든 음원 같은데 어디... 손 치워 이 새끼야! 나는 움찔했다. 동생은 소리를 지르며 재빠르지만 어색하게 컴퓨터 앞에 남자에게 달려들었다. 남자는 마치 집주인이라도 되는 듯 질겁하며 컴퓨터를 지켰다. 실랑이는 어설펐다. 선풍기 바람에 나부끼는 휴지 꼬랑지 같은 모양새였다. 동생이 마우스를 빼앗으려고 발악하느라 마우스가 책상에 부딪혔다. 남자는 몸을 둥글게 말았다가 힘을 주었고 그가 앉은 회전 의자는 반동으로 뱅그르르 돌았다. 동생은 튕겨나갔고 근육남이 동생을 받았다. 소란 중에 키보드가 눌려서 동생이 만든 음악이 재생되었다. 사이키델릭 트랜스 같은 걸로 들렸다. 농후하고 공격적이었다. 난 참을 수가 없어서 놈에게 돌진했다. 아, 저, 저기 그게 아니라 그, 그게... 컴퓨터 앞에 남자는 움찔거리며 덜덜 떨었다. 난 놈에게 달려들어 안면을 갈겼다. 놈의 손이 동생의 가슴께에 있었기 때문이다. 근육남은 미동도 없었다. 당황의 표정도 전혀 보이지 않았다. 깜짝 놀란 건 동생과 컴퓨터 앞에 남자였다. 동생의 눈빛이 애처로웠다. 동생에게 인정받은 기분이었다. 내 우쭐한 표정을 본 동생의 눈빛이 갑자기 날카로워졌다. 뭐하는 짓이야? 여기에는 왜 들어왔어? 이 시발 뭐 대단한 걸 보겠냐고 들어왔냐고. 언제 나한테 관심 한번 가진 적 없으면서 이제 와서 무슨 행세를 부리겠냐고 주먹질이야. 이 오빠한테 왜 어디서 행패를 부리냐고. 꺼져 씨. 집어치우고 꺼지라고. 나는 동생의 욕설에 멍해졌다. 우리는 사이좋은 남매가 아니었던가? 남들처럼 다정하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관계가 아니었던가? 나는 무어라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자 지금까지 가만히 있던 근육남이 입을 열었다.
저 이러시면 공무에 방해가 됩니다. 왜 그러시는지는 잘 알겠어요. 네, 하지만 양해 부탁드리죠. 예, 이 학생의 조치는 제가 잘 마칠 테니 오빠분은 이만. 이 방의 모두가 나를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았다. 밖으로 나가고 싶었다. 네, 이만 본인의 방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근육남이 정중하게 말했다. 동생은 여전히 씩씩대고 있었다. 근육남이 동생을 달랬다. 어쩌면 동생은 그가 자신을 달래주기를 원해서 화난 척한 걸지도 모른다. 난 대충 짐작했다. 그리고 뒤를 돌아 밖으로 나왔다. 문이 닫혔다.